경로당 할아버지 말투로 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예, 예, 예.
어, 할아버지 말투도 예전에 한번 영상이 올라간 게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까탈스럽죠 저희?
<laughs>
미션 만들기 까, 까, 까다로운데요?
저, 저희 아닙니다. 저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오케이.
경로당 할아버지 한번 갑시다. 오랜만에. 이 탄 갑시다 이제. 앵두 따라하게 해달라고요? 욕이 난무할 텐데 막. 앵두분들 맨날 우리한테 욕하잖아요.
맞아.
뭐만 하면 정치질 이간질. 바로 무섭게 막 돌핑구 죽어! 워터원 죽어! 오, 무섭다 무서워.
미쳤다 미쳐서.
오.
협찬 미션 싫으시겠지만 앵두들은 좋아합니다.
우리 싫어하는 거 시키는 거 좋아하시는 거죠? 하긴.
아이, 큰 공에 지하 감옥이 있어.
봐봐 봐봐 또 앵발하잖아 <laughs> 지금. 어, 지금 또 앵발하잖아. 무섭다 무서워.
미쳤다 미쳤어.
안녕. 리퍼다. 짝집이고요. 총 맞았고요.
총을 쐈어요.
나이스. 어이 맞다 맞다. 어이. 헐 헐.
사티어로 올라왔는데
감시자 사티어면 조금 빡셀 수도 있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요. 이거 직원보다 많을 텐데.
오!
이거 어, 타이밍 너무.
아쉬워요.
예.
아, 여기 큰 공에 지감이에요. 오지 말아줘요.
거기 갔어?
아, 바닥 맞고 죽었어요. 바로
미션 시작하자마자 동생이 방문 열었어. 나 수치스러워.
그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너 내가 구출 가야 되잖아.
눈웃음 얼.
아이, 깜빡했네.
어갑니다.
아이, 빠피처럼 못 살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매니저는 그동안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깜빡했네.
엉아 엉아 어 엉아.
아이, 아이, 고출이야 이거.
그럼 내가 구출할까?
아니, 내가 고출해서. 아니, 무슨 상황이지? 아, 진짜 깜빡했네.
선지자가 쫓겨
나이스.
죽었어.
예? 기억할래?
늦었어. 공부 치료해주려고 그랬지 나는. 어.
짝집에 해독기 두 개 먹였다.
제발. 아이, 늦었다. 구출 갈 건가 자네?
니가 가.
내가 가라고?
그래.
아홉 시인데?
해독 나는 여섯 시 빠졌어야 이 자식아.
그니까 내가 아까 구한다 했잖아.
그래, 잘했어. 니가 가.
어이?
아이, 공구출이 이것도 막아줘. 아이, 너무 너무 좋았다.
기절이다.
브라보, 오, 나 인생아.
흥분 뺐다. 흥분이다.
브라보, 브라보, 오, 나 인생아.
다음은 성취 미션입니다.
벌써 어지럽다 야. 이거는 일단 나중에 생각하자 야.
아이, 맞아 맞아 무지개님 맞아.
일단은 게임 화이팅.
그럼 정말 감사합니다. 선지자 돌리던 거 돌려주세요.
아이, 콧물 난다 야.
선지자 돌리던 거 없어요.
이성 두 칸 뒤에 이성.
아니, 그걸 잡아줘야지 뭐하는 짓이에요. 아니, 이것도 구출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한 더 갈래? 내가 가니?
어이,
알겠다 야. 너무 멀어가지고 이거 살짝 아슬아슬하다. 여기서 만나면 어칸깡.
괜찮아요. 아니, 공부님이 가는데요.
아니, 내가 왔는데 메칸깡.
안녕 친구들.
어디 가서 붙어요. 뒤로 돌아라. 뒤로 돌아라. 아이, 칼라바람 와 빠졌냐? 어, 맞아줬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전하게 썼다 생각하자. 안전빵이라 생각하자. 나 여기 돌리러 왔다. 그 계속 케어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이, 그러냐? 공군이 왔다길래 나는.
어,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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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진 아드각.
아이, 그래. 어딨냐?
어, 아, 아드각이야, 아드각.
그래. 짜, 짝집으로 갔구만. 더 드려.
아이,
음, 에이징. 음, 에이징.
어떻게를 했으야? 바로 죽었어야.
그것도 음, 에이징.
어디로 가야? 여기 큰 공에 열리고 있네.
안녕.
그래, 그것도 음, 에이징.
아, 열리나? 제발.
아이, 저 풍선 들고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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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저거 갈 생각.
열렸, 열렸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그래, 그거는 음, 에이징. 어허, 이 사람아, 음, 에이징.
공군 나갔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
이겼다. 이걸 이기네.
음, 에이징.
어메이징.
할아버지 어디 아프냐 하는데 젊을 때부터 방송 오래 해서 목이 많이 갔습니다. 예.
아, 따마.
너무 쌍에게서 너무 좋고요. 까상.
가장이세요?
가장이긴 합니다, 제가.
매콤한 미션 원하시는데 말끝마다 욕 붙이기 같은 거 못 하시잖아요. 이응쇼.
한번 해?
맞네.
매콤하고 싶지만 매콤할 수 없는 스트리머들.
음, 슬프다 슬퍼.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노인 공격하는 기분이었어요.
노인공경이죠? 잘못 치신 거죠? <laughs> 아이고, 할몸.
먼저 가.
아, 우린 여기서 아직 할 게 많아.
기다려.
Thank you.